귀한 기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37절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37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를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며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내 이름을 영접함이니라. 아멘. 좌우로 우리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실까요? 네. 30절입니다. 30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일정을 마치시고 이제 십자가로 향하는 예루살렘으로의 여정에 오르십니다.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는 길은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그 예루살렘에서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사건을 향하여 지금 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디를 지나고 계시냐면 갈릴리를 지나고 계시다고 해요. 예수님의 주 사역 무대가 어디예요? 네, 갈릴리입니다. 그런데 거기를 지나시면서 이번에는 조용히 지나시고 싶으신 거죠. 왜 조용히 지나고 싶으셨을까? 31절이 그 이유를 밝힙니다. 31절입니다. 십자가로 향하는 여정에서 불필요한 저지나 지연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예수님의 생각이었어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셨냐 하면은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것에 집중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제자들에게 당신의 사명, 당신의 죽으심과 당신의 부활이 만들어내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싶으셨고, 그래서 그 주님, 죽으신 주님과 부활하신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싶으셔서 갈릴리를 지나시면서도 더 이상 전도도 전파도 치유도 아니하시고 조용히 제자들만 데리고 가시면서 하고 싶은 말들을 제자들의 귀에 넣어주셨던 것입니다.
32절입니다. 그런데 죽음과 부활에 대한 말씀을 다시 들은 제자들이 이번에는 묻는 것조차 두려워서 아예 입을 다물었다고 합니다. 왜 이번에요? 라고 말하냐면 지금 죽음과 부활, 예수님의 죽으심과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지금 두 번째 듣는 것이거든요. 첫 번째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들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는 아주 격한 반응을 보였어요. 그런 소리 하지 마시라고. 그런데 이번에는 조용합니다. 이해해서도 아니고 수긍해서도 아니고 동의해서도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두려워서. 지금 두려워서 입을 다문 것입니다. 무엇이 두려웠느냐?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있었던 일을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한 장 넘기셔서 마가복음 8장 31절 한번 가보셔요. 마가복음 8장 31절 시작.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비로소라는 말은 이제 처음 가르쳤다라는 말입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32절 시작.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라고 해요. 여기 붙들고 항변하매라고 하는 말은 좀 외람된 표현이지만 멱살을 잡았다는 말일 수 있습니다. 그만 얘기해, 나 갈래 하고 돌아서는 사람의 옷을 확 잡아 끌었다는 말입니다. 두 어깨를 팔로 강하게 붙들고 정신 차리십시오. 무슨 그딴 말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강하게 몰아붙였다라는 표현입니다. 지금 누가 그렇게 했다고요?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나 고난받고 인자가 죽고 또 부활하고 그래서 이루어질 어떤 일이 있다라고 예수님은 알려주고 싶은데 멱살을 잡듯이 옷깃을 붙잡고 닦아세우면서 혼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다가 베드로가 어떤 일을 당했어요? 33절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아주 호되게 책망 들었던 것이 바로 그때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첫 번째 얘기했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괜시레 입을 열었다가 어떻게 될까 봐? 네, 못 들을 소리 들을까 봐 그게 두려워서 입을 다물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따라합시다. 진짜 두려운 것은 따로 있다. 예, 그게 두려워서 혼날까 봐 책망 들을까 봐 입을 연 게 아니라 실은 두려운 게 다른 게 있었습니다. 뭐가 두려웠냐면 더 알고 싶지 않아서 입을 닫은 겁니다. 인자가 고난을 당한다, 죽는다, 그리고 부활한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데요? 그게 우리에게 미칠 영향은 무엇이고 왜 꼭 그렇게 해야만 되는데요? 라고 하는 왜, 왜, 왜를 계속 추궁해서 그걸 답을 얻어내야 되는 것인데 묻기가 싫은 거죠. 왜? 알기가 싫어서.
자신들이 기대한 것과 다른 대답이 나올까봐 묻기가 싫은 겁니다. 그리고 그게 또 사실이 될까봐. 그렇게 되면, 따라합시다. 그렇게 되면 이제 뭐가 문제냐면, 자기들이 베드로와 안드레 부를 때, 야고보와 요한 부를 때 그들이 뭘 버렸어요? 배도 버리고 아버지도 버리고 가업도 버리고 쫓아온 길이에요. 뒤에 10장에 가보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당신의 나라가 올 때에 나는 우의정에, 얘는 좌의정에 앉혀달라고 해요. 부끄러워서 마태의 기록에 보면은 엄마 시켜갖고, 야고보와 요한이 엄마 시켜가지고 마태복음 20장 21절 22절에 보면 엄마가 와서 예수님한테 그래요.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에 큰아들 여기, 작은 아들 여기 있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고난과 죽음과 부활이 사실이 되고, 그래서 여기서 로마의 압제를, 그리고 저 유대인들의 압제를 싹 쓸어버리고 다윗의 나라를 건국해 주셔야 우리 열둘이 예수를 따른 보람이 있고, 그죠? 그런데 엄한 말씀을 계속 하시니까 묻고 싶어요? 묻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 침묵은 슬프지만 따라합시다. 거부의 침묵이다. 거부의 침묵, 슬프죠. 여러분, 이것처럼 무서운 일이 없습니다. 더 이상 묻고 싶지 않다는 것은 생각을 나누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알고 싶지 않다는 것은 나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 여정 속에서 이와 같은 영혼의 태도가 여러분 안에 이렇게 불현듯 느껴지신다면 여러분들 이것을 분별하고 무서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무서워할 줄. 기꺼이 고칠 각오를 하고 주님께 물으실 수 있기를 말씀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도 속에 늘 이 물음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하신 그 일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입니까? 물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설교를 들으시면 말씀을 하루를 시작하시며 읽으시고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던지는 질문에 대답도 해야 되지만 여러분도 많은 질문을 갖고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주님께 답을 얻어내려고 하는 시도가 끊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자, 33절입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도착했을 때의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세요. 길에서 너희들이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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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계속 옥신각신 하던데 무슨 얘기를 나눈 것이냐 도대체? 그랬더니 제자들이 반응이 어때요? 34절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해요? 잠잠하니. 잠잠. 제자들이 또 말이 없어요. 고난, 죽음, 부활을 얘기했을 때는 두려워서 입을 다물었더니 요번에는 무슨 얘기를 했던 거야? 그랬는데 말을 안 해요. 말을 안 해요. 이유는 따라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니라.
뭘 얘기했는데 그랬더니 대답이 없어요. 꿀 먹은 벙어리예요. 근데 서로 오면서 누가 크냐라는 말은 뭐냐면 불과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헬몬산이라고 하는 변화산에 올라가세요. 그래서 거기서 부활체의 몸으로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이미 역사의 뒤안길로 갔었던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을 해서 세 분이 대화를 나누시는 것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목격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거기에 올랐는데 베드로가 우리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 초막 3개 짓고 여기서 우리 단란하게 삽시다 그랬더니 니들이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야 하면서 산에서 내려오는데, 내려오면서 첫 번째 맞닥뜨린 사건이 뭐였냐면 귀신 들린 아이를 아버지가 데리고 왔는데 나머지 제자 9명이 지금 여기 있죠. 얘 좀 고쳐달라고 제자들 막 파송해갖고 너희들 가서 치유하고 전파하고 복음 증거하고 와 그랬더니 막 귀신이 떠나는 걸 보면서 기뻐하고 왔었잖아요. 요 얼마 전에 얘네들 했었던 일이거든요. 근데 9명 앞에 그 물에도 들어갔다 불에도 들어갔다 하는 그 어린아이가 하나가 왔는데 9명에서 찔찔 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고쳐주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묻죠. 왜 우리들은 안 됩니까? 얼마 전에 우리 다 고치고 다 나가고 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올 수 없느니라, 그런 대답을 했어요. 자, 셋은 변화산에 올라가서 기가 막힌 상황을 목격하고 왔고 9명은 찌질하게 귀신 하나를 내쫓지 못해갖고는 망신을 당한 거예요. 자, 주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주님의 나라를 만들었을 때에 1등 공신이 누가 되겠어요? 12명 중에서. 이쪽이 크겠어요? 이쪽이 크겠어요? 그 생각을 하면서 지금 옥신각신하며 네가 1등 공신이냐 2등 공신이냐 이걸 얘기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걸. 그런데 뭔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이제 대답을 못하는 것이죠. 주님은 대속의 죽음을 말씀하시며 십자가의 자리로 내려가고 계신데 그 길에서 제자들은 야망에 들떠서 누가 높은 지위에 올라갈지를 놓고 다투었으니 이 침묵은 어떤 침묵일까요? 부끄러움의 침묵이겠죠. 네, 부끄러움의 침묵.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실 때는 모르면서도 묻지 않더니 이번에는 알면서도 자기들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알면서도 얘기를 하질 않아요. 따라합시다. 앞에서는 십자가의 길이 싫었고, 그러니까 말하고 싶겠어요? 않겠어요? 싫었고. 따라합시다. 뒤에서는 세속적인 출세욕을 감추고 싶었고, 그래서 둘 다 침묵한 거예요. 시인 정호승 씨의 시에 보면은 기찻길을 다루는 대목이 있어요. 그 기찻길에서 뭘 다루냐면 슬픈 평행선이라고 얘기해요. 정호승 씨가 슬픈 평행선이다.
좋은 평행선도 있지만 이 슬픈 평행선은 무엇이냐면 아무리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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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둘은 만나요, 안 만나요? 못 만나기 때문에 슬픈 평행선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한 길이 될 수 없는 동상이몽을 두고 기찻길을 바라봤어요. 시인은. 자기를 버려서 남을 살릴 사랑과 남을 누르고 자신을 세우려는 이기심이 지금 따라합시다. 같이 걷고 있다. 예수와 지금 제자들이 이 평행선에 있어요. 자기를 죽이고 남을 살릴 사랑과 남을 누르고 자신을 세우려는 이기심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같이 걷고 있다고. 제자들이 왜 예수를 따르고 있는지 그 부끄러운 욕망의 실체가 보이시죠? 이것이 여러분의 신앙의 이유가 아니길 빕니다. 십자가의 시간은 자꾸 다가오는데 제자들과 예수님의 길이 서로 다름이 점점 더 분명해집니다. 마가복음에서 계속해서 폭로되는 제자들의 모습이요, 어쩌면 우리 신앙의 현주소가 아닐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여러분 영혼에 이로울 겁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일에 실패하고 믿음의 문제가 있었음을 보여주더니 이제는 급기야 서로 예수의 길과 제자들이 가고 싶은 길이 얼마나 다른지에 대한 그 민낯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33절에서 물었지 않습니까? 33절에서 너희들이 길에서 뭘 얘기했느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몰라서 물으셨을까요? 알고도 물으셨을까요? 알고 물으셨습니다. 알고 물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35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35절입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그러니까 걔들이 나눴던 대화가 뭐가 되고 싶은 거예요? 다 첫째가 되고 싶었던 걸 아웅다웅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걸 아시고는 첫째가 되고 싶으면, 제일 큰 놈이 되고 싶으면, 1등 공신이 되고 싶으면 이래야 된다라고 하는 걸 답을 알려주세요. 제자들이 속으로 뭐라고 했을까요? 귀신도 이랬을까요? 속상하셨을 텐데 다시 하나의 도전의 말을 던지시면서 자기에 갇혀서 자기 길만을 골몰하고 있는 제자들의 마음을 한번 툭 흔드시는 거죠. 흔드시는 거죠. 따라합시다. 들릴 때마다 잘 흔들리겠습니다. 네, 꼭 기억하십시오. 따라합시다. 울림. 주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울리실 때가 있어요. 엉엉 울리시는 게 아니라 꽝 때려갖고 여러분을 울리실 때가 있다고요. 그 울리실 때 여러분 안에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왜 때렸는지에 대한 떨림이 있으셔요. 떨림이 있어요. 그 떨림 다음에 그것 아니잖아 하고 꽝 울리고 떨렸어. 뚝 떨어져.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림은 무슨 림이냐면 따라합시다. 어울림.
네, 여러분을 울리고 꽉 막고 떨려서 알았습니다. 당신의 마음의 흡족함으로 내가 순복합니다라고 하는 어울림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흔들어 놓고 계세요. 이 흔든 것은 당시 가치관을 뒤엎는 반문화적인 내용이었어요. 이런 내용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서 참으로 큰 자는 자기 자아와 필요에 대한 권리에 대해서 가장 마지막에 놓는 사람이다. 네 속에서 고유한 네가 이루고 싶은 너의 아집, 그 고집, 그리고 그 간절한 너의 바램, 너의 가장 깊숙이 있는 네 바램과 그것에 대한 필요에 있어서 이렇게만 되면 이 일이 이루어집니다라고 해서 그럼 먼저 한 수 두어 라고 했을 때 천국에서 가장 큰 자는 먼저 두십시오. 선수를 다른 사람에게 두는 겁니다. 그가 바로 큰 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받아들이기 힘든 요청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받아들이기 힘든 요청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부목사님들을 부르셔서 어디 교회에서 담임 자리가 있는데 나보고 추천해달란다. 셋 중에 누가 먼저 갈래? 그럼 제가 김민규 목사님 먼저 가셔야죠 할 것 같이 보이세요? <clears throat> 죽어도 싫습니다. 지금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주님은 너 그렇게 원하잖아. 너 그렇게 되어야 되잖아. 그런데 참으로 큰 사람은 그 권리가 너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맨 마지막으로 두고 어떤 일이 주 안에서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그럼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목사님이 그 교회에 가장 어울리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먼저 선택해 주십시오. 이러라는 말입니다. 그게 진짜 대인배고 상남자고 큰 사람이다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할까요, 안 할까요? 이것을 듣고 너와 내 인생, 내 발걸음을 한번 다시 살펴봐라 울리는 겁니다. 지금도 주님은 다양한 얼굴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십니다. 고난으로, 상실로, 예기치 않는 만남으로. 그랬는데 관건은 들을 수 있느냐죠. 목사님 저부터 갈래요 가 아니라 지금 누가 먼저 갈래를 물은 것이 아니라 한텀 숨 죽이고 어떻게 생각하시는데요를 물으려고 질문의 요지는 거기 있었는데 질문을 뭘로 알아들은 거예요? 제가 갈게요로 들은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를 흔들어 놓으시고 울리시는데 관건은 뭐냐면 들을 수 있느냐지요. 듣고 싶은 마음이 있느냐인 것이죠. 그리고 날 살필 수 있느냐인 것이죠. 그래서 날 바꿀 수 있느냐가 관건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지금 한 말이요, 예수님의 말씀 직구로 들리세요? 커브로 들리세요? 변화구로 들리세요?
직구입니다. 직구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돌려 깎기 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곧 돌아가시거든요. 아, 생각이 이렇게 미치니까요, 조바심이 나는 거죠. 조바심이. 무슨 조바심이 나냐면요, 방금 그 질문을 제가 들었을 때 저는 행간을 읽고 목사님의 진짜 질문의 의도가 뭔지를 저는 나이 이제 50이 넘었는데도 못 듣고 있는 것 같은 거죠. 나이는 계속 먹어가는데 잘 못 듣고 잘 못 보는 게 더 많아진다는 것이죠. 젊어서 한 30대 중반 때 여기 강단에 서서는 그렇게 찌질한 저를 이렇게 감지하고는, 아, 성도님들 저 이런 인간이에요 라고 하면서 자책 설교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좀 그럴듯한 척으로 이렇게 보여졌는데 지금은 그것도 안 돼요. 그거 자책한다고 제가 변화되는 것도 아니고 제 소갈딱지가 그럴듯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바심이 나는 거죠. 나이는 계속 먹어가는데 사람이 툭툭 치고 흔들어도 못 들어. 말씀으로 툭툭 치고 흔들어도 울려도 못 떨고 못 어울려. 이러니까 조바심이 나더라고요. 이 조바심은 그거예요. 100m 달리기 할 때 앞에 친구가 이제 달리려고 해요. 그지? 내 차례가 돌아오면 여러분 어떠세요? 그런 느낌이요. 막 화장실 가고 싶은 느낌. 언제나 나는 사람이 될까? <laughs> 처음 큰 자가 되려면 이래야 된다라는 이 얘기를 베드로가 들었어요. 그래갖고 베드로가 머리 저 제일 깊숙한 곳에다가 넣어놨어요. 그러고 나서 그걸 하려고 최후의 만찬 때 그걸 실행을 합니다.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은 만찬 석상이 일자잖아요. 주님이 가운데 계시고 여기 여섯, 여기 여섯이잖아요. 실제로 최후의 만찬은 그렇게 돼 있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디귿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비어 있어서 종들이 들어와갖고 이렇게 음식을 나르고 쟁반을 걷어가고 해서 여긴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상석은 누구냐면 하나, 둘, 셋 중에 여기가 상석입니다. 여기에 예수님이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님 앞에 앉아 있습니다. 요 디귿자 각도에. 여기 가롯 유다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같이 손을 넣을 수 있는 지근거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사랑하시는 제자의 품에 안겨 있었으니까 예수님 뒤편에는 사도 요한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어디에 앉아 있었냐면요, 이 자리에서 가장 말석이 어디냐면요, 요 자리입니다. 사도 요한이 맞은편에서 볼 수 있는 자리. 이 중에서 누군가가 나를 한 놈이 날 팔 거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사도 요한을 보면서 턱짓을 합니다. 물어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짜로. 턱짓을 하고 물어봐, 물어봐 했습니다. 그 자리가 이겁니다. 누구든지 큰 자가 되려면 뭐 하는 자가 되라고요?
말석에 가서 앉으면 뭐 될 거예요? 이제 베드로는? 슬프지 않으세요? 직구로 던진 거예요. 제대로 알아들으라고. 나 곧 죽어야 되니까 정말 큰 자가 되고 싶다면 그런 자가 되어야 되는데, 진짜 큰 자가 되고 싶었던 베드로는 꽁무니에 가서 앉아있으면 그 다음에 난 뭐가 된다? 1등 공신이 된다라고. 그 말을 그렇게밖에 못 들은 거예요. 십자가로 향하시며 제자들에게 하신 질문이요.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뭘 물어보신 거예요? 누가 크냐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주님은 이렇게 묻고 싶은 거죠. 고작 나를 따른 이유가, 나를 따르는 목적이 그거야? 이걸 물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물으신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는 뭘 물은 거냐면, 따라합시다. 신앙의 목적, 신앙의 이유, 날 따르는 이유가 그거인 거야? 이 질문 안에는 바로 그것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게 날 따르는 목적이니? 신앙의 이유를 물으신 거예요. 제자들이 무슨 대화를 했는지 뻔히 아시면서도 물으셔놓고는 유구무원하잖아요, 제자들이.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라고 했어요. 누가 갈래? 그랬는데 목사님께서 생각해 두신 사람이 저희들 중에 있지 않으십니까? 는 바로 무엇이냐면 신앙의 내용입니다. 믿고 있는 자 안에서 드러내야 되는, 적어도 예수를 나의 주요 왕이라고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냉큼 그 자리를 내가 낚아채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질서 있게 그 답을 가지고 계실 거다라고 해서 그 자리에서 내 권리를 하나 물러서는 것이 믿는 사람이 살아내야 될 내용인 거잖아요. 주님은 두 번 물으셨고 한 번 물으셨고 한 번 당부를 하셨는데 첫 번째 물음은 뭘 물으신 거라고요? 신앙의 이유를 물으신 거예요. 뭘 위해서 믿니? 그리고 제대로 믿고 있지 못하는 제자들 향해서 첫째가 되려면 둘째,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뭐예요? 그걸 살아내야 된다. 그걸 살아내야 된다. 아무리 안달파딸 나도 그래도 냉큼 그 기회를 잡고 싶어도 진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내 스스로가 스스로 증명하고, prove me, 스스로 증명하고 그것을 결국 그 자리에 이르게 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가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 아닌 다른 사람이 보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꼭 알맞게 보냈고 내가 거기 갔더라면 어떤 낭패를 겪었을까를 하나님께서 시간 속에서 가르쳐 주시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실 수 있다. 지금은 설득돼요, 안 돼요, 제가? 안 되지만 하나님은 설득시키실 수 있는 분이세요, 아니세요? 기다. 기다. 그러면 내가 그에게 붙들린, 그에게 속한 자라고 한다면 나는 이것과 다른, 이 얄팍한 반응이 아닌 다른 반응으로 오늘을 살아야겠지 않느냐가 지금 예수님의 종용하심이에요. 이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야 될 신앙의 내용을 얘기하고 계신 거죠.
이제 새가족 과정을 마치고 진량제일교회에서의 본격적인 신앙생활의 발걸음을 내딛는 모든 분이 이 질문에 바로 답하고 이 내용을 기쁨으로 살아내시기를 말씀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바람을 듣습니다. 세상에서 아무 지위와 영향력도 없이 잊혀져도 무방할 것 같은 하잘것없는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당시 어린아이로 상징되는 세상 기댈 것 없는 인생들의 편이 되어주셨던 예수님의 삶이 그러하셨듯이 답없는 세상과 영혼을 향해 예수의 길을 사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늘 아버지의 소원임을 말씀을 통해 듣습니다. 힘써 그 소원에 응답하는 우리가 되길 기도합니다. 이 길에 있는 이유를 스스로 답하고 그 답에 걸맞는 삶을 살겠습니다. 우리가 섬기려고 찾아 내려가야 할 끝자리가 어디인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오늘 새가족 수료식과 함께 몸된 교회에서 공동체의 삶의 첫 발을 내딛는 지체들에게 용기와 지혜와 그리고 겸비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